오늘은 묘월의 갑목일간, 묘월의 갑목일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묘월은 3월 6일에서 4월 4일까지예요. 3월 6일에서 4월 4일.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좀 틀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누차 얘기하지만은 잠깐 그 핸드폰으로 원광 만세력을 입력을 다운을 받아갖고 입력을 시켜서 생년월일을 치면 정확하게 떠요. 그러면 거기에 일진, 음력, 절기 다 나오거든요. 꼭 그렇게 한번 해놓으시면 두고두고 쓰니까 그렇게 꼭 하시고, 제가 이거를 한 몇 년 전에 이걸 했어요. 근데 그때 한 20분 정도, 30분 했는데 지금은 한 10분 내에 이제 압축해서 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메모를 하셔서 50% 내에 들어가면 좋고요. 만약 50% 내가 여기서 설명하는 중에서 아니다, 나는 전혀 아니다 할 때는 꼭 철학원에 가셔서 일간을 중심으로 뭐가 관여하는가를 꼭 판단해 가지고 직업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왜 이것을 중요해서 제가 하는 거니, 이 연운 2025년도 2026년도 월운 세운은 조금씩 틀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맞아요. 그래서 팔자대로 설계도대로 직업을 잡으면 인생에 살면서 굴곡이 없겠죠. 그래서 이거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 돈이라는 것은 생명줄이랑 똑같잖아요. 그죠? 이 돈은 이 생명줄이에요. 생명하고 맞바꾸죠. 생명하고. 예, 그래서 먹고 사는 걸 위주로 제가 또 한번 반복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로 잘 꼼꼼하게 한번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가 갑목일간의 성정을 한번 보면은, 갑목일간은요, 원래 이 갑목의 성정을 잘 여러분들 이제 판단을 아시겠지만, 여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직업적으로 먹고 사는 쪽으로 이제 끌어다가 해석을 해보면은, 이런 사람들은 부모한테 가업을 하지 마라. 그래서 가업. 왜냐면 가업을 하면 꼭 이런 사람들은 한번 뒤엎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자수성가가 많죠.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아주 중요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갑목일간은 한 번쯤은 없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보면 이 사람이 45세 전에 절대 부모 재산 받아가지고 유산 받아가지고 하지 마라. 그는 거의 뭐 100%는 아니더라도 사업이 실패할 확률이 많다, 이런 말씀을 내가 몇 번 드리고, 여기도 갑목일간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부모한테 물려받아 가지고 사업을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스스로 자기가 해가지고 한번 엎든지, 그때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뭐 부모한테 뭐 야, 좀 손을 벌리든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갑목일간은 상당히 직진이 직진. 이 예를 들어서 지름길로 가야 되는데 이 사람은 직진 계속 가는 거예요. 들은 척도 안 해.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이나 직장인들은 뭡니까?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면 주변 사람들이 조언을 꼭 받아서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갑물간들이 사명감도 있고요. 일관성도 있고요. 그리고 뭔가 창신 새롭게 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아주 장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갑물간 여자들은 보통 가장 노릇을 많이 하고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차남이더라도 장남 역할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참고로 우리가 이걸 해서 직업을 여러분들의 판단은 여러분이 하니까 직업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녹화가 잘 가끔가다. 자, 그리고 묘월이라는 직독, 자원이죠. 글자 그대로 이 뜻, 이 글자에다가 뜻을 한번 보자. 이걸 한번 보면은, 이 묘를 가진 사람들이, 물론 이제 띠도 있고 월지도 있고 일지도 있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보통 이 토끼를 연상하면 되겠죠. 토끼가 자주 옮겨 다닌다고 그런가 봐. 나는 습성을 모르는데, 그래서 이런 자주 옮겨 다니고 이사가 많고 또 묵었던 거를 막 팔아치우고 했다 하면 치우고 사고 치우고, 그러면 보통 여러분들 직업으로 보면 부동산업, 건축업 그런 것이 좀 인연이 있을까, 이렇게도 이제 우리가 봅니다. 글자 그대로 놓고 그냥 뭐 십신 뭐 그냥 빼고 십정격 빼고요. 이렇게도 보고요. 그리고 또 토끼가 큰 대박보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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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이익을 얻는다고 하니까 이것도 사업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고요. 큰 거를 하면 좀 작은 이익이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토끼가 이게 우리가 이렇게도 해요. 아까 내가 잠깐 말했나? 그래서 기획, 장식, 건출, 건설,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그 다음에 또 어린애를 기르는 일, 유치원 같은 거겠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뭐 밥을 먹여야 하니까 음식, 또 묘라는 것은 목, 이것은 이제 옷 그냥 여러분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판단, 여러분이 하는 그냥 옷, 섬유, 의류, 또 공직도 인연이 있다고 또 그래. 그냥 모르겠. 저도 이제 이 묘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가 공직에도 또 이상한 게 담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여기 하나라도 들어가면 팔자 설계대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격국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중요하거든요. 월지라는 것은 국가로 말할 것 같으면은 수도고 인간으로 말하면 심장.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월지, 사주를 풀 때도 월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월지를 기준해 가지고 조억부, 격국 다 잡거든요. 그래서 월지를 오늘은 이제 이 직업을 이것만 갖고 내가 그래서 중요해서 이거를 해서 50% 내에 들어간다 말씀드렸거든. 그래서 이제 묘를 놓고 십천격으로 한번 끌어다 놓고 보자. 그냥 여러분들은 뜻을 몰라더라도 말기만 듣기만 하시면 됩니다. 끌어다 놓고 한번 보니까 재물을 창출할 수 있는 뭐 팔다리를 움직이고 또 머리를 쓰고 하는 것을 보니까 그렇게 뭐 썩 좋은 것은 아니에요. 아주 나쁘지도 않고 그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세상을 놓고 할 일은 많다. 재물을 얼마나 창출하고 재물 융통을 어떻게 하냐. 이것도 그렇게 썩 좋은 것은 아니네요. 그러면 이 사람이 아주 중요한 뭐 제조 생산업, 그 다음에 유통업 같은 거, 이런 사업을 전혀 이런 거 빼면 별로 사업이 없죠. 근데 뭐를 먹고 사냐고 이제 그럼 직업적으로 가열란가 한번 봤더니 직업도 안 좋네요. 그럼 이 사람은 사업도 아니고 제조 생산업, 뭐 음식 먹는 장사, 뭐 사업, 뭐 유통업, 사업도 아니고 또 뭐 직장도 아니고 이 사람 뭐 먹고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니까 이제 인허가 같은, 인허가, 학위, 자격증, 뭡니까? 학위, 자격증, 뭐 이런 국가를 상대로 또 임대사업들 따서 이런 것이 좀 인연인데, 이거는 100%가 아니더라. 끌어다 놓고 임시로 보는 거예요. 이제 깊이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를, 아, 이렇게 됐구나. 그러면 이 사람은 사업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큰 틀로 보고 한번, 사업도 아니고 직장도 아니라 했어요. 근데 직접 이제 끌어다 놓고 딱 보니까, 아, 이 사람은 양인격 그래요. 우리가 좌우묘는 그대로 잡으러 갖고, 여기는 십천격 중에서 6격인데, 그냥 8천격인데, 그냥 십천격으로 다 해가지고 양인격 그래. 그럼 양인격은 나 같은 경우에는 첫 관부터 봐. 일단 이제 관 있다고 하고요. 이제 관 있다 하고. 그럼 이런 사람들은 이제 특수행정, 법무, 외교, 치안 분야. 이런 법무 행정, 쉽게 말하면 힘을 쓰는 이제 권력부서의 근무 확률이 또 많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봐봐. 이제 이것이 있는데, 아, 이것이 50% 내에 아니다 하면 이제 전체적인 사주를 끌어다 놓고, 아, 뭐가 사주에 식상이 왕한가, 인성이 왕한가, 또 관성이 왕한가, 또 재성이 왕한가를 또 봐야 돼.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서는 관성이 튼튼하게 있다 그러면 아까 같이 군인검찰 경찰 특수행정직으로 가는 게 좋다. 그럼 또 밑에를 또 한번 또 보니까 갑묘, 갑이. 여기 보니까 또 여기도 이제 건록이라고 해가지고 또 있어. 그냥 이렇게 들으시요, 여러분. 건록도 여러분도 나 같은 경우 딱 보면 관부터 또 봐. 아, 이 사람은 관이 있으면 행정, 모험정, 행정, 이 사람이 있으니까 이 사람은 일반 행정, 특수행정 다 인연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하시고, 아까 이제 또 내가 말씀드렸더니 이 끌어서 놓고 보니까 아, 인어가, 아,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조금만 사주가 뒷받침만 되면 최소한 서기관 이상, 사무관 이상은 들어가고, 또 조직 생활을 해도 상당히 그래도 우선 이제 관문하고 인을부터 보는 거예요. 관성 있는가 인성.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모르면 저는 이제 그것부터 보고, 아, 이것이 좀 없다 그러면 전체적인 사주를 놓고, 뭐가 여기서 중점적으로 역할하는가를 또 봅니다. 그거 여러분들은 내가 참고를 알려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억부로 약간 참고를 줘서 이렇게 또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이제 이런 묘월에 갑목 있는 사람들은요, 상당히 남성적 기개가 강하고요, 추진력도 있고요, 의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대담하고요, 과격하고 약간 밀고 밀어붙이는 저돌적인 것이 있고, 그 대신 이런 사람들은 조금 장점인 반면에 단점은 참 추진력도 있는데 독선적인 좀 냉혹한 면도 있고 또 그래. 그런데 관성이 잘 짜져 있고 그러면은 아주 뭐 유능한 그런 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무관적으로, 그래서 이제 카리스마도 있고, 그다음에 보스 기질도 있고, 통치 기질도 있고, 리더 기질도 있고, 지배자 기질도 있고, 상당히 그렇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마치고, 내가 2025년도, 2026년도 연운 세운 내놓은 곳이 있어서 상당히 들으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복잡하게 안 하고 길과 흉을 딱 부리게 돼서 여러분이 판단하기 좋게 그렇게 내는 곳이 있으니까 꼭 한번 갑목, 묘월의 갑목일간 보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고요. 이상으로 마칩니다.